복 터지기 직전 모두가 겪는 이 징조는? 먼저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시고 복 듬뿍 받아가세요. 왜 갑자기 주변 인간관계가 틀어지고 하던 일마다 자꾸 삐끗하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걸까? 이상하리만치 일이 꼬이는 느낌. 혹시 한 번쯤 느껴본 적 있지 않나요? 사실 그건 복이 터지기 전 정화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. 복이 들어오려면 기존의 에너지가 먼저 빠져나가야 해요. 그 과정에서 인간관계가 정리되고 감정이 흔들리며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몰려오죠. 이건 나쁜 일이 아니에요. 우주가 당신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. 이제 곧 새로운 기운이 들어온다고. 마치 폭풍 전의 고요처럼 불편하고 혼란스러운 순간이 찾아올 때 그건 바로 복이 몰려오기 직전이라는 증거입니다. 흔들리는 지금이 바로 기운이 전환되는 타이밍이에요. 마음만 단단히 다잡으면 이제 곧 복이 당신 곁으로 스며들 거예요. 그 흐름, 그 타이밍, 매일 숏운세가 함께 전해드릴게요.